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국잔치에 들어가려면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천국잔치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어떤 모습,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현장 마태복음 22장에서 성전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예수님이 또 초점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은 왜 천국에 못 들어가는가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두개인과 서기관과 백성의 장로들에게는 너희가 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메시지가 화요일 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실 때 이미 어저께 성전을 정화했기 때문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서 아주 바짝 독이 오른 유대의 지도자들이 하나하나 돌아가면서 예수님께 의도적으로 함정을 파고 질문을 하는 그 가운데서 첫 번째 함정의 질문, 무슨 권위로 누구에게 권위 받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일을 행하는가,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대답하시고 있는 그 가운데 세 번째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너희들이 왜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위치에 처하게 되었는지를 지금 신랄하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들을 정죄하고 있는 그 가운데서 첫 번째, 고작 첫 번째 이제 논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나서 그에 이은 세 번째 비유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근데 그 가운데서 이 비유, 요 세 번째 비유지만 요 비유를 나눠서 설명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10절까지의 부분을 세 번째 비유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11절부터 14절까지를 또 하나의 독립된 비유라고 여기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오늘 말씀 가운데 혼인잔치라는 하나의 테마로 엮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서 10절까지의 부분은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고난주간에 말씀하신 그 말씀과 약간 동떨어진 위치에서 시기에 말씀하시는 것으로 비슷한 비유인데 말씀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까지를 참조로 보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비유의 주제는 천국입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 가운데 들어가는 그 어떤 사람들의 자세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잔치에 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너희들은 왜 못 들어가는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임금이 왕자의 혼인잔치를 열었습니다. 왕자의 혼인잔치를 열고 종을 내보냅니다. 종을 보내서 사람들을 잔치에 초대합니다. 그런데 초청받은 사람들이 잔치 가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싫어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임금은 다시금 다른 종들을 보내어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잔치의 메뉴를 알려주죠. 첫 번째 보냈던 종들이 이 잔치의 규모와 성대함을, 그 의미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혹시 오기를 싫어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다른 종들을 보내어서 청한 사람들에게 오찬을 준비할 텐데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잔치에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당신들을 위해서 잔치는 준비되었고 거기에 오면 뭐 맛있는 그리고 기름진 음식, 평소에 보지 못했던 음식, 그 산의 진미를 맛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된 것이죠. 혼인잔치에 그러니까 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돌아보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갔고 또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갔다. 도대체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모습이 보일 뿐만 아니라 그 다른 종에게, 이 간 사람 말고 남은 사람들이 이제 그 다른 종들을 잡아서 모욕하고 죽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얘기하고 있는 그 종, 첫 번째 보냈던 종, 그 다음에 보냈던 종들은 하나님의 메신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종들을, 그러니까 메신저들을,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보내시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통치, 여러분이 하나님의 통치는 장차 올 것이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과 율법, 이미 모세가 열어주었던 그 그림자로 담겨 있었던 하나님의 아름답고 정의로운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통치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오기를 싫어했다는 거예요. 쳐다보기도 싫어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곳에 그 하나님의 통치에 온갖 풍성한 것이 다 담겨져 있는데도 오기를 싫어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 이 일이 일어나고 나서 임금이 분노하여서 진노하여서 군대를 일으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랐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임금은 지금 너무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 초청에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청했는데 초청받았는데 그 초청을 거절했다고 지금 군대를 일으켰고 그 군대로 사람들을, 살인한 사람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완전히 불살라 버렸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임금이 지금 이 일을 반역으로 간주하고 있다는 것이죠. 반역으로 간주해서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무엇입니까? 모욕했다는 것이, 왕을 모욕했고 그리고 왕을 모욕한 그 증거가 종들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가만히 두면 그게 왕입니까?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진멸했다. 그걸 반역으로 여기고 완전히 싹쓸이를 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종들을 보내어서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다고, 어디에서? 네거리길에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사람들을 가를 수 없습니다. 이 네거리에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 동네 저 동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동네를 벗어난 그 범위 내에서 그 지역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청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한 사람들이 오는데 보니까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게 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청받는 사람들은 누구나 초청받았다. 죄인들도 초청받았고 악한 자도 초청받았고 더러운 자도 초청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누가복음의 말로 표현하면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과 저는 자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성전을 바라보기만 할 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까지도 초청받아서 이 왕의, 임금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됐어요. 여러분, 왜 이런 사람들까지 올 수 있습니까? 첫 번째 사람들이 거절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첫 번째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지금 유대의 지도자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을 따르고 있는 추종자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진멸당할 것이고, 그리고 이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초청받아서 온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우리 신약시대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통해서 초청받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네가리길, 사람들 많은 곳, 그러니까 족속을 가릴 수 없는, 이방인인지 유대인인지 가릴 수 없는 곳에서 초청받은, 초청의 메시지는 너무나 간단해요. 조건이 없어요. 어떤 어떤 사람들은 오라 말씀하지 않고 그냥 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라 말씀하시니 악한 자나 선한 자나 가난한 자들이나 몸 불편한 자들이나 맹인들이나 저는 자들이나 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혼인잔치에 초청받았으나 오지 않은 사람들, 여기 첫 번째 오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나 관심을 가지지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 할 일 하러 간 사람들이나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나 모두가 다 반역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이 잔치의 초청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조건 없이 누구나 초청받는 은혜로운 초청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이 혼인잔치의 위대한 초청, 자비로운 초청에 그들은 거절했고 거절했고 끊임없이 돌아보지 않았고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하나 넘어가 가지고 11절부터 나오는 또 하나의 이야기 또는 연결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 이야기가 하나 더 등장합니다. 임금님이 이제 혼인잔치가 이제 임박해 가지고 이제 도착합니다. 도착해서 들어가는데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손님들이 왔습니다. 손님들을 보러 들어오는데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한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향해서 친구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친구여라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왕이 이 사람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안면이 있는 사람입니다. 친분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여라고 얘기하고 나서 그런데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라고 그렇게 추궁하는 것이죠. 여기는 드레스 코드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잔치에는 드레스 코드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이 서양의 이 이벤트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드레스 코드가 존재합니다. 정장을 입고 가야 하는 데가 있고, 아니면 가장 무도회처럼 가면을 쓰고 가야 되는 그런 잔치가 있고, 재미있게 그렇게 정하는 그런 드레스 코드가 있어요. 여기에는 예복을 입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왔어요. 그가 아무 말도 못하고 친구라고 지칭된 그분이 아무 말도 못하는 일이 일어나고 왕이 사환들에게 말해서 저 사람 끌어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옷 하나 제대로 입고 오지 않았다고 내보내는 것도 억울한데 거기에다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죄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묶어가지고 버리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아니 아무 초청 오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오기만 하라고 얘기했는데 왜 여기 와가지고 예복 입지 않았다고 내보내냐? 여러분, 이게 그래서 별도의 이야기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여러분, 잔치입니다. 잔치는 부른 사람의 격에 맞게 자기를 준비해야 하고 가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예복을 입지 않은 게 문제가 됩니까? 그 자리에 합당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복을 입고 가지 않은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기 때문에 죄인 취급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예화 가운데 그가 이렇게 묶임받고 잔치집에서 쫓겨나는 그 클루가 되는 실마리가 되는 말이 나와요. 그게 뭐예요? 모욕했다는 거예요. 왕의 잔치에 초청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옷을 제대로 입고 가지 않았다는 것은 그 왕을 초청한 분을 모욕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당하지 않은 모습으로 간 것, 모욕한 것이기 때문에 죄수 취급받고 쫓겨나서, 죄인 취급받고 쫓겨나서, 그래서 밖에서 이를 갈며 울게 되는 일이, 어두운 가운데 그렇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이 유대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거예요. 모욕하고 반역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초청에 합당한 그런 삶을, 가치 있는 삶을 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하지 않은 존재가 되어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이들이 반역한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그들이 왜 어떻게 예복을 입지 않은 걸까? 어떤 예복을 입지 않은 걸까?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임금이 요청하는 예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입었어야 했는데 입지 않은 예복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어떤 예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반역자가 되고 왕을 모욕한 자가 되어서 쫓겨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이 옷은 예복에 대한 부분은 오늘 본문 그 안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비유가 첫 번째 권위 논쟁의 연장선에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그것은 다른 옷이 아닙니다. 회개의 옷이죠. 세례 요한이 요청했을 때, 세례 요한이 부르짖었을 때 그 부르짖음 앞에서 반응했던 수많은 백성들이 세례받으러 침례받으러 나아갈 때 그들이 흘렸던 눈물이 바로 예복입니다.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예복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연장선에서 얘기한다면 예수님이 이제 앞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믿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이들이 갖추어야 될 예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에 대해서 이제 그 자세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자기를 갱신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는 생각이 없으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반역자로 여기고 모욕하고 죽이는 일들이, 반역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을, 혼인잔치의 주인공을 반역자로 여기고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결론적으로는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왕의 아들로 취급하지 않고 모욕하고 죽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더 사랑한 무엇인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신약적인 입장에서 신약의 백성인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돌이켜야 되고 삶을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 은혜의 중심은 이제 이 반역한 자들, 온 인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피를 힘입어서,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씻기어진 옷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사람들, 그 예복을 입은 사람들이 천국 혼인잔치 가운데서 용납되고 그 혼인잔치의 주인공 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언뜻 보면 이 말씀을 들으면 아유, 어린 양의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으면 그게 옷이 어떻게 희게 됩니까? 붉게 되지. 이 희게 된다는 말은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된다는 것은 거룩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피를 뿌리면 옷이 거룩하게 된다. 여러분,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우리 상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말이지만 이것은 이스라엘의 제사법에 속한 말입니다. 출애굽기 29장 21절에 말씀합니다. 제사장을 세울 때, 위임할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기름이죠. 기름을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여지리라, 깨끗하게 하여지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제사장들에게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에게 피를 뿌리고 기름을 뿌려 거룩하게 하듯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우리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우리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드시며 혼인잔치의 주인공으로 삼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복을 입어야 하는 거예요. 이 권위 논쟁에 딸려있는 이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의 이야기는 돌이켜 회개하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천국잔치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들어가서도 쫓겨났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태도를 제대로 가져야 됩니다. 그 제대로 된 태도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나의 죄악을, 더러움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님의 기름 부음으로 거룩하게 깨끗하게 되어가려고 하는 자들, 그 자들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맨 끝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부르십니다. 모든 사람을 향해서 초청장을 발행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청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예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얘기가 들려오기가 무섭게 그 관심이 없고 싫어하여서 넌덜머리를 내면서 갑니다. 어떤 사람은 관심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적대적으로 일어나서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칼을 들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선교 현장에, 전도 현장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가운데서 택함을 받은 자들은 초청에 응답하여서 나오고 거룩한 삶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청함 가운데 우리는 합당한 백성임을 계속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증명해야 됩니다. 드러내고 나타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회개하시는, 돌이키시는 날마다의 과정을 밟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동차 나올 때, 처음에 나올 때 그때 이 믿고 타잖아요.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믿고 타잖아요. 그렇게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믿고 타면 어느 날 사고 납니다. 수시로 중간중간에 점검해야 됩니다. 먼 길 가려고 하면 이 자동차 센터에 가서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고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마다 우리의 삶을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들은 왕 같은 제사장 된 우리들은 이제 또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초청을, invitation을, 청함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청하여 사람들을 천국잔치에 초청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사순절 기도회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고난주간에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도전하시면서 생명을 아버지 쏟아내시면서 하나님 죽음의 위협을 불러일으키시는 것을 뻔히 알면서 말씀하신 이 말씀들을 아버지 대합니다. 이 말씀들에는 예수님의 보혈이 뚝뚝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눈물이 떨어져 있고 아버지 유대 민족들 가운데 몇이라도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화 속에 또한 우리들을 향한 초청이 담겨져 있고 우리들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도전이 담겨져 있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시니 하나님, 우리가 택함을 받은 자가 되기 위하여, 택함을 입은 자가 되기 위하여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고 거룩하게 하고 점검하고 회개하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내면을, 심령을, 영혼을 아버지 깨끗하게 씻어내는, 빨아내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